해바라기 연가 이해인. 내 생애가 한 번뿐이듯 나의 사랑도 하나입니다. 나의 임금이여, 폭포처럼 쏟아져 오는 그리움에 목매어 죽을 것만 같은 열병을 앓습니다. 당신 아닌 누구도 치유할 수 없는 내 불치의 병은 사랑. 이 가슴 안에서 오로리 뽑은 고운 실로 당신의 비단 옷을 짜겠습니다. 빛나는 얼굴 눈부시어 고개 숙이면 속으로 타서 익는 까만 꽃이 당신에게 바치는 나의 언어들. 이미 하나인 우리가 더욱 하나가 될 날을 확인하고 싶습니다. 나의 임금이여, 드릴 것은 상처뿐이어도 어둠에 숨기지 않고 섬겨 살기 원하옵니다.